님 어서 오시고요. 음. 자, 바로 보자. 첫 번째 경기. 어, 메츠랑 애틀은, 어, 메츠 애틀은 패스할게요. 어, 왜? 더블헤더 안 간다. 음, 안 갑니다. 자, 그리고 토론토랑, 음, 컵스 경기. 어, 요거는 이제, 뭐 솔직히 이게 내일 뭐 토론토가 갑자기 뭐 빠따가 터진다 이러면 이제 토론토가 뭐 이길 수도 있겠지만, 어쨌든 컵스도, 어, 내일 뭐야, 음, 선발 절대 안 밀리지. 어, 안 밀리고 오히려 더 안정적인 상황. 어, 이거 컵스 프렌 쪽으로, 어, 그렇게 접근을 하자. 알겠죠? 자, 그리고 이제 보스턴이랑, 음, 디트 경기. 어제 얘기했지. 뭐라고? 보스턴이 디트만 만나면, 음, 잘 팬다, 아, 했죠. 근데 이제 뭐 오늘도 마찬가지고, 어, 그리고 내일도 이제 뭐 벨로 나오는데, 음, 요거 다시 한 번 더 보스턴 승이랑 그리고 마인승까지, 음, 그렇게 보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템파랑 클블. 아, 참 이 경기가 어렵다. 어, 어렵다, 어려워. 어, 뭐, 뭐, 빠따만 놓고 보면은 템파긴 한데, 어, 근데 이제 최근에, 어, 최근에 이 템파가 불펜데이를 제대로 성공한 적이 없어. 음, 정, 성공한 적이 없고, 그리고 이제 이 클블은 빠따를 못 믿겠거든. 어, 뭐, 물론 이제 오늘 뭐 치고받고 했지만, 어, 그래서 요거, 뭐 굳이 본다면은, 음, 굳이 본다면 언더 볼게요. 언더. 음, 아시겠죠? 어, 자, 그리고 이제 케이티 이겼나? 와, 오늘 일야 배구 부러지고, 음, 국야 올킬 하겠네. 국야가 올킬 하겠네. 국야가 아쉽다, 아쉬워. <clears throat> 다 맞았으면 더 좋았을 건데. 음. 자, 그리고 이제, 어, 마이애미랑, 음, 양키 경기. 어, 요거는 패스하자. 모르겠다 이거. 어, 패스합시다, 패스. 어, 사실 뭐 이 경기 별로 안 건들고 싶다. 음. 자, 그리고 이제 필라랑 미네. 내일 이제 요거는 사실 뭐 선발로 놓고만 봤을 때는, 어, 미네소타가 맞거든. 어, 근데 이제 최근에, 어, 최근에 지금 미네소타도 분위기 별로 안 좋지. 어, 별로 안 좋고, 그리고 이제 필라 언제든지 지금 홈에서, 어, 빠따 터질 수 있지. 뭐 내일 이거 배당도 좋고, 어, 배당도 좋고 뭐 가볼만 할 듯 합니다. 어, 이거 필라승 보겠습니다. 에이. 자, 그리고 이제 다음 경기, 어, 워싱이랑 오클. 어, 요거 오늘 경기 치고 받고, 음, 치고 받고 끝에 결국은 오버가 났죠. 어, 결국 오버가 났고, 어, 요것도 뭐라고 해야 될까? 내일도, 어, 내일도 그냥 오버 찍고 치우자. 어, 알겠죠? 음, 오버 찍고 치웁시다. 자, 그리고 이제 피츠랑 신시. 음, 또 이 신시가 피츠 만나가지고, 에, 또 지금 빠따가 살고 있지. 어, 살고 있는데, 내일 경기도 좀 둘 다 좀 치고받고 할 가능성이 높거든. 어, 어쨌든 뭐 피츠버그 뭐 불펜 생각했을 때. 어, 그래서 요것도 신시 승, 뭐 결국은 또 치고받고 하면 또 신시가 또 유리해. 어, 신시 승과 함께 어, 오버 보겠습니다. 예. 자, 그리고 이제 캔자스랑 음, 세인트 경기. 어, 요것도 뭐 사실 뭐 승패로 접근하기는 좀 뭐라고 해야 돼. 어, 뭐 사실 뭐 둘 다 아무나 이겨도 상관없는, 어, 상관없는 경기지. 어, 상관없는 경기고, 사실상 이 경기도 뭐 오늘 캔자스가 빠다 터졌듯이 뭐 내일 뭐 캔자스가 또 터질 수도 있는 거고, 음, 아니면은 오늘 쳐맞은 거 내일 또 세인트가 복수할 수 있는 거고, 어, 그냥 오버로 봅시다. 오버로. 자, 그리고 이제 휴지랑, 어, 휴지랑 그리고 엔젤 경기. 어, 자, 요 경기는 뭐 어쨌든 간에 지금 최근에, 어, 휴지 빠따 미쳤지. 어, 오늘 먼저 실점했지만 몇 점 뽑았노? 바로, 바로 복수했죠. 어, 바로 뭐 오 점인가 뽑았나? 뭐 아무튼간에 지금 휴지 빠따 완전 올라와 있는 상황. 어, 그래서 이제 내일 뭐 엔젤 누가 나오든 간에, 음, 누가 나오든 간에 지금 이 휴지의 빠따를 버틸 수는 없다. 아, 이거 휴, 휴지 승과 함께 마연승 보겠습니다. 예. 아시겠죠? 음, 휴스턴 승과 함께 마연승. 뭐 오버까지 해줄라나? 음. 오버까지 해줄지는 모르겠고. 예. 자, 그리고 이제 화싹이랑, 음, 화싹이랑 밀워키 경기는, 하, 오늘도 이거 참 뭐라고 해야 돼? 밀워키가 진짜 뭐, 어, 음, 꾸역꾸역 이기긴 했거든. 어, 근데 이거 뭐 별로 안 좋아 보인다. 어, 별로 안 좋아 보입니다. 밀워키 별로 안 가고 싶다. 알겠죠? 어. 자, 그리고 이제 화, 어, 뭐고, 애리조나랑, 음, 샌디 경기. 요거는 내일 애리가 지금 구 연패 중이거든. 음, 구 연패 하는 동안 우리가 뭐 간 적이 있나? 뭐 없는 것 같은데. 아무튼 간에 지금 상태가 너무 안 좋지. 근데 이제 내일 누구야? 갈렌 나오죠. 어, 잭 갈렌. 진짜 홈에서 잭 갈렌. 홈에서 잭 갈렌 믿을만 하거든.
딜리사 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
어, 믿을만 한데, 근데 이제 중요한 건 뭐다? 어, 중요한 거는 이 애리조나를 갈 수가 없다. 음, 갈 수가 없는 상태라서 요거 뭐 그런 말 있잖아. 아, 연패 타는 팀들 가지 말라고. 음, 가지 말라고. 그래서 이제 뭐 그렇다고 해가지고 뭐 샌디를 갈 건 아니고, 어, 차라리 이거는 언더로 봅시다. 어, 갈렌이 호투한다. 음, 그러면은 뭐야, 뭐 에리 빠따 믿을 수가 없다. 어, 그러면은 언더, 어, 뜰 가능성이 높지 않나. 자, 그리고 이제 샘프랑, 음, 샘프랑 텍사스 경기는 요거는 오버로 보자. 오버로. 음, 오버로. 뭐 언제든지 텍사스 빠따 터질 수 있고, 어, 그리고 이제 뭐 히니는 또 못 믿고, 어, 다득점 보겠습니다. 예. 자, 그리고 이제 다저스랑 콜로. 음, 다저스가 한때 한때 오버 장줄이었지. 어, 계속 오버, 오버 들어왔죠. 어, 오버 들어왔는데 지금은 지금 사 연속인가 오 연속인가 계속 지금 언더다, 언더. 왜냐면은 상대 팀들이 점수를 못 뽑아서, 어, 못 뽑아서 뭐 그런 것도 있고, 아니면은 뭐 다저스 혼자, 어, 오버 내는 경기가 없어서 그런 것도 있고, 어, 그래서 이제 계속 언더 뜨는데, 요것도 내일 구 점 오 기준 사실 뭐 다저스 혼자 오버 내기는 좀 빡신 것 같다. 어, 그래서 요거 언더 볼게요, 언더. 음. 자, 그리고 이제 시애틀이랑 볼티, 음. 이것도, 어, 이것도 지금 시에, 오늘 제가 한번 꺾었지, 시애틀을. 어, 한번 꺾었는데, 아, 이거 시애틀 질 것 같지 않다. 어, 지금 너무 좋다. 뭔가 투타 밸런스가. 어, 게다가 내일 플러스 커비. 어, 딱 그거야. 예전에 언제고 한번 시애틀이 십삼, 삼 연승인가 십사 연승인가 한 찍었거든. 어, 딱 그때 분위기다. 어, 지금 너무 지금 시애틀 야구를 잘한다. 아, 그래서 요거 시애틀 봅시다. 아시겠죠? 음, 자, 요렇게, 어, 요렇게 전체적으로 메이저 간단하게 살펴봤고, 어, 그리고 이제 해외 축구, 음, 해외